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칠월 십일일부터 구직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 거는 이미 아시고요. Certify 하실 때 질문 삼 번에도 yes라고 하는 게 좋다고 그랬죠. yes라고 하지 않고 no라고 그러면은 인터뷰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 제가 이미 설명드렸고요. 프로그램 타입에 따라서 혹은 직원인지 자영업자인지에 따라서 구직 활동 정보 입력하는 게 조금 내용이 다르긴 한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가실 수 있도록 예제들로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맨 뒤에서. 그래서 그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당을 받으시다가 타주로 이사 가신 분들이 있죠. 혹은 타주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한 단계 더 스텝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걸 하지 않을 경우에 캘리포니아에서 수당이 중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거 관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inbox에 디이 이삼팔 Additional Instruction이라는 안내를 받기 시작하셨어요. 어제부터 이 안내 받으신 분들이 좀 계실 거고요. 아직 이 안내를 받지 않으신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이 안내를 계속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안내 받으시면은 또 문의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미리 좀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이전에도 디이 이삼팔에 대한 안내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구직 활동에 대한 거였죠. 이전에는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아도 됐기 때문에 Did you look for work 삼 번 질문에 yes라고 하고 혹여 구직 정보 입력하라고 나오는 분들은 skip을 하시면 된다 그랬는데 이제부터는 반드시 정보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skip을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그 관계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구직 활동을 하지 않을 경우에 여러분들 수당이 거부되는 사례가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그런 공지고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full-time work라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풀타임 일을 바로 시작할 수 있거나 가능해야 된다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구직 활동은 풀타임 일을 찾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내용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더라도 반드시 구직 활동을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무엇을? 풀타임을 위해서. 즉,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수당을 받고 계신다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시든 일을 전혀 하지 못하시든지 반드시 구직 활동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유아이를 받는 분들은 특히 반드시 하셔야만이 문제가 없어요. 안 그러면 수당이 계속 pending 될 수가 있고요. 전화 인터뷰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정보를 꼭 입력하셔야 돼요. 캘리포니아에서 수당을 받으시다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타주로 이사 가셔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이런 분들 구직 활동만 하면은 수당은 실업수당 자격이 되는 분들에 한해서 계속 캘리포니아에서 받으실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캘리포니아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타주에 거주하고 있으면서 캘리포니아에서 수당을 받을 경우에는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 관할에 구직 활동을 돕는 기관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캘리포니아에서 얘기하는 CalJOBS 등록하고 유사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구글에서요, Workforce Agency in Texas, 텍사스에 가신 분들 이렇게 search를 해보시면요, 관할 구직 활동을 돕는 그 기관이 떠요. 그래서 거기를 링크를 하시면 돼요. 기타 또 타주에 가신 분들 있죠. 관할 state를 텍사스 대신 입력을 하시면은요, 이렇게 오른쪽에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별도의 동영상으로 어떻게 찾는 건지 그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제가 들어가 보니까 CalJOBS 등록하는 거하고 거의 유사해요. 화면이 조금 다른 것 뿐이지만 정보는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거주하시는 곳에서 구직 활동에 의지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에서 여러분들 거주하고 계시는 곳에 CalJOBs처럼 등록을 하라는 거를 의무적으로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증빙 서류를 보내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관할 지역에 이런 사이트가 있는지 찾아보신 후에 CalJOBs처럼 등록을 하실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Certify 하실 때 UI, PEUC, FED-ED는 이렇게 형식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쭉 답을 하시면서 삼 번에 Did you look for work에 yes라고 답을 꼭 하셨죠. 그 다음에 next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피유에이를 받는 분들은 조금 질문이 다르죠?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삼 번도 Did you look for work 그 질문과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은 자영업을 재기하기 위한 노력을 했는지도 Did you look for work에 yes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에 되도록이면 전부 yes라고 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next로 넘어가면은 구직 정보 활동 입력하는 게 나와야 됐죠. 그런데 어제 시뮬레이션 할 때는 그게 나오지 않았어요. 구직 활동 정보 입력하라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분들이 있고요. 아직은 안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어제까지는 많은 분들이 이 화면이 안 나왔어요. 이번 주말부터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화면이 바뀔 거예요. 여기에서 내용에 보면은 FED-ED로 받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이 스크린은 optional, 그러니까 선택사항이다 이 얘기예요. 반드시 구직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되 여러분들이 별도로 기록을 갖고 계시라는 거죠. 이 말을 다르게 해석을 한다면은 FED-ED 프로그램으로 수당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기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No 혹은 Yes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가령 No라고 선택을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구직 활동은 하지만 온라인으로 이걸 기록을 하는지 혹은 본인이 개인적으로 따로 보관을 하고 있어서 이디디가 요청을 했을 때 한꺼번에 제출할 수 있는지 그 선택사항이라는 거예요. 제가 뒤에서 case by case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yes를 답하시는 게 좋은지 no를 그냥 답해도 되는 건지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next로 넘어가 볼게요. no라고 선택을 한 다음에 그러면 바로 other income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나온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구직 정보 활동 입력하는 그 칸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yes라고 답을 했을 경우에는요. UI 온라인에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한 정보를 입력을 하겠다라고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yes하고 넘어갈게요. 단 FED-ED는 반드시 여기에 yes라고 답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수당이 pending 될 수 있어요. UI, PEUC, 피유에이로 받는 분들 중에서도요. 구직 활동 정보를 입력하실 분들은 여기 yes를 똑같이 선택하시면 돼요. Next로 넘겨볼게요. 구직 정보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고요. 이거는 팬데믹 이전부터 나오던 그 내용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특별히 업데이트된 내용은 없습니다. 보편적으로 유아이와 PEUC 받는 분들이 이걸 다 선택을 하시는 거죠. 물론 FED-ED 받는 분들도 선택하지만 뒤에서 제가 FED-ED 받는 분들은 맨 마지막 질문에 답하는 게 좀 달라서 별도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certify 하는 기간이 칠월 십일 일에서 칠월 십팔 일 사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을 위해서 맨 위에 date of contact 있죠? 그 날짜를 언제로 해야 되는지 칠월 십일 일부터 칠월 십팔 일 사이에 하셔야 돼요. 이전이나 이후는 안 되죠. 왜냐? Weekly로 매주 구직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날짜 입력하실 때 주의하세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업종을 적으셔도 돼요. 아이에이치에스에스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elderly care 뭐 이 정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Sales, warehouse, customer service 혹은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서버, 기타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을 하는 그 포지션을 적으시면 돼요. Employer agency, 즉 고용주와 에이전트 이름을 적으시면 되는데 구인 광고를 낸 고용주가 있다면 그 고용주 회사 이름을 적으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고용주 없이 여러분들이 가령 지인을 통해서 부탁을 할 경우 있죠. 그것도 에이전시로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적으시면 되고요. 혹은 칼잡에서 주최하는 워크숍에 참여를 했어요. 그러면 칼잡이 에이전시가 되는 거예요. 이거 다 예제 뒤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Contact type은 메일, 팩스, 이메일, in-person, 온라인, phone 이렇게 이 중에서 어떤 걸로 contact을 했는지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른쪽에 한국말로 번역을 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세요. 화면 멈춰서. 구직 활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원을 했는지 그 내용 번호를 제가 이렇게 numbering을 했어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이 번호를 잘 보시면 돼요. 구직에 대해서 뭐 이력서를 접수를 했는지 혹은 채용이 됐는지 채용되지 않고 다른 사람이 이미 고용이 됐는지 인터뷰를 받는지 인터뷰 날짜가 잡혔는지 기타 여기 해당되는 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대부분은 applied 혹은 not hired, interviewed 아니면은 맨 마지막에 no response from employer, 고용주가 연락이 없다. 그게 많이 해당이 될 거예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Contact type이 총 여섯 가지가 있죠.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사 번, 삼 번과 오 번, 그리고 이 번과 육 번, 일 번, 그래서 총 네 가지로 분리를 해서요. 여러분들이 이 중에 선택해서 하나만 정보를 입력하시면 돼요. 제가 뒤에서 샘플 보여드릴 거예요. Contact type을 그 번호에 맞춰서 한 개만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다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질문이 있어요. Do you have any additional work search records to report? 여기에 구직 활동 기록을 더 보고할 게 있는지 있으면 yes라고 답하시고 없으면 no라고 답하라고 되어 있어요. 유아이와 PEUC는 일주일에 한 개 이상만 구직 활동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no라고 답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next 넘어가면 바로 other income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나와요. 하지만 FED-ED일 경우에는 구직 활동 정보를 세 개 이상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한 개만 입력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맨 마지막 질문에 yes라고 답을 하시고 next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구직 활동 정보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앞에 화면처럼 똑같이 정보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맨 마지막 질문에 yes라고 답하시고 다시 똑같이 이 화면이 반복돼서 총 세 개를 입력하셔야 돼요. 활동 기록을 세 개를 해야 되죠. FED-ED 같은 경우. 그러면 맨 처음에 등록한 게 위에 쭉 정보가 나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력하시고 next 누르면은 두 번째 정보가 두 번째 칸에 위에 나오죠. 그 다음에 세 개까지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리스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총 몇 개까지 했는지 이 정보 확인하신 후에 FED-ED는 세 개 이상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수 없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케이스별로 어떻게 입력하는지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
피유에이를 받는 분들도 구직 활동을 해야 되는 분들은 일반 유아이와 동일하게 구직 활동하시면 되고, 자영업자분들은 self-employ에 맞춰서 비즈니스를 활성화하기 위한 그런 세미나나 노력을 하셔야 되는 정보를 입력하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프로그램 타입으로 구분하지 않고 더블유 투 혹은 직원처럼 똑같이 구직 활동하는 분과 자영업자분을 나눠서 예제를 들어볼 거예요. 첫 번째 예제는 여러분이 지인이신 제인 킴님한테 혹시라도 elderly care 할 수 있는 어르신이 계신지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하실 경우가 있죠. 그런데 날짜가 칠월 십일일에서 칠월 십팔 일 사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칠월 십이일 날 그렇게 문의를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지인이신 제인 킴님이 에이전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인 킴님 이름, contact type에는 in person, 그리고 patient가 아직 결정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pending, 가능성이 있으면 pending, 그렇지 않으면 그냥 applied 뭐 이런 식으로 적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in person으로 하실 경우에는요. 밑에 제인 킴이라고 글씨 써 있는 데 있죠? 여기에 반드시 에이전트 이름을 다시 한번 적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employer가 회사 이름일 경우에는 name of person contacted는 에이치알 매니저나 사람 이름을 적을 수가 있어요. 근데 회사가 아니고 개인일 경우에는 둘 다 이름이 동일할 수가 있다는 거죠. 화살표 순서대로 다 파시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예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칼잡에서 주최하는 워크숍, 뭐 구직에 대한 박람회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온라인에 참여를 하실 경우를 예를 들어 볼게요. 칠월 십오 일 날 참여를 했다고 가정해서 참여한 날짜는 칠월 십오 일이 되고요. Type of work는 워크숍이라는 거는 특정 직종에 대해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job workshop이라고 적으셔도 돼요. 그리고 employer나 에이전시 이름은 칼잡스 입력하시고요. 온라인으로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온라인 그리고 applied 이거 참여했잖아요. 그리고 대신 온라인으로 apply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URL 그러니까 웹사이트 주소를 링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웨비너나 무슨 줌 미팅 참여하시면은 그 사이트를 클릭해서 붙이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거 정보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화살표대로 클릭해서 답을 하신 다음에 next로 넘어가시면 돼요. 이제 삼 번은 여러분들이 구인 광고를 보고 이메일로 이력서를 제출하는 사례예요. 예를 들어서 칠월 십오 일 날 이력서를 제출했다고 볼게요. 그러면 날짜 칠월 십오 일 포지션, 가령 warehouse manager 포지션이다. 그러면 warehouse manager 이런 식으로 적고요. Employer는 구인 광고를 낸 회사 이름을 적으시면 돼요. Contact type이 이메일이 되겠죠. 그리고 이력서를 제출을 했으니까 applied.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적으시면 되고요. 다른 정보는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화살표 순서대로 눌러서 Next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뒤에 질문들은 다 동일합니다. 이제 사 번은 여러분들이 전화로 문의를 하는 거예요. 구인 광고에 회사 전화번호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소개를 받아서 전화번호를 받아서 그 다음에 전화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회사 이름이 명확하게 나오면은 그 회사와 포지션을 그대로 이 샘플처럼 적으시면 돼요. Contact type은 전화로 했으니까 폰을 선택하시고요. Applied, 이게 제일 무난해요. Applied 하신 걸로 하고 그리고 밑에 전화번호만 입력하시면 돼요. 팩스로 보내신 분들은 팩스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빈 공간으로 놔두시고 화살표대로 순서대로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력서나 어플리케이션을 우편으로 접수하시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또 특수한 경우에는 우편으로 접수하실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contact type에 메일이라고 선택하시고요. 밑에는 그냥 applied 선택하시면 돼요. 이 정보를 다 채우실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우편으로 보내신 분들은 어느 주소로 보내셨는지 주소를 맨 아래 입력하시면 돼요. 피오 박스도 가능하고 일반 주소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yes 아니면 no 답하신 후에 그 다음으로 화살표 순서대로 눌러서 넘어가실 수 있어요. 자영업자분이긴 하지만 일반 직원들하고 동일하게 직장을 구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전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린 대로요. 만약에 우편물로 접수를 했다 그러면 그대로 이 방식대로 적으시면 되고요. 이메일로 보내면 똑같이 이메일 주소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영업자 분인데 구직 활동할 필요 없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의 비즈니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비즈니스를 재기하기 위한 풀타임 직원과 동일한 어떤 활동을 해야 돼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에스비에이에서 주최하는 small business 혹은 뭐 비즈니스 워크숍 이런 게 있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에스비에이에서 주최하는 small business를 위한 webinar에 참여를 했다 가정을 할게요. 그 세미나가 칠월 십육 일이었어요. 그러면 정보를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Contact 정보에는 webinar가 있었던 날짜, 그리고 Type of Work는 비즈니스 워크숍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에이전시 이름이 에스비에이가 되겠죠. 그리고 contact type은 온라인이 될 것이고요. 여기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냥 applied라고 하시면 돼요. 여기 맞는 질문이 딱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웨비너 어디에 참여했는지 그 사이트를 유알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샘플처럼 링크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른 거 정보 아무것도 적으실 필요 없고요. 화살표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답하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예제처럼요. 이렇게 심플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잘 이해가 안 되면 이 화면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시거나 그 화면을 멈춰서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구직 활동 정보 혹은 자영업자분들 비즈니스 활성화를 위한 그런 정보 입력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것 같아서요. 제가 최대한 심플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